반갑습니다. 시월 육일 월요일 추석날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또 화면 앞에 나오신 성도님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칠 장 어서 돌아오오 함께 부르시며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마노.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주 어찌 못 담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높고 넓어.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마노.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마노. 채찍 맞아 아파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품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십구 장 십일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는데요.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육백칠십팔 쪽에 있습니다. 자, 찾으셨으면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 지휘관들에게 이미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하고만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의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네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나를 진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십구 장 일 절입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사람들 앞에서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랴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그 추석날입니다. 하지만 입에 풀칠해서 먹고 사는 게 급선무였던 예전에는 배부르고 등 따시면 정말 더 이상 바랄 게 없다 싶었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물질적으로 풍요롭지만 참된 쉼과 여유를 잃어버린 오늘날 명절은 종종 또 다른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그런 때이기도 합니다. 모쪼록 더사랑 성도님들이 머무시는 곳마다 한가위 보름달에 비할 수 없는 환한 주님의 빛으로 상황과 관계의 모든 어둠이 물러가는 은혜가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북이스라엘 아합 왕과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함께 움직이게 된 배경은 매일 성경 어제 주일 본문에 나오는데요. 십팔 장 일 절과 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남유다 왕 여호사밧은 지난 토요일 새벽에 살펴본 것처럼 오직 여호와께 구하며 여호와의 길로 갔습니다. 남유다에서도 선한 왕으로 꼽는, 손에 꼽는 선한 왕이죠. 하나님께서도 그런 여호사밧과 함께 하셔서 나라가 안정되고 견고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롭고 선한 왕이었던 여호사밧도 약점이 있었는데요. 아들 여호람을 북이스라엘 아합과 이세벨의 딸, 어, 아달랴와 결혼을 시킨 겁니다. 남유다 왕 여호사밧과 사돈을 맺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어떤 왕이었죠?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 왕 중 가장 악한 왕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 아합 왕은 실상 도시를 발전시키고 경제 성장을 이끌고요. 모압으로부터 조공을 받을 정도로 군사적, 외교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의 전성기를 구가한 그런 탁월한 왕이었습니다. 가장 악한 왕이었는데 말이죠.
또 아람의 벤하닷 이 세와 이전에도 두 번 싸운 기록이 있습니다. 모두 대승을 거둔 전적이 있죠. 게다가 놀랍게도 이 싸움에서 매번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악한 왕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승장구했다. 이런 사실이 우리를 자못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 당연한 이치이지만 세상적 성공이 신앙적, 도덕적 우월함의 결과가 아닐 뿐만 아니라 이런 번영이 하나님 앞에 사람의 의로움의 증거가 아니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확인하게 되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아합 왕은 이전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기고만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엘리야가 아합의 죽음을 두 번이나 예고했지만 지금까지도 강건하게 살아있거든요. 남유다의 선한 왕 여호사밧이 이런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결혼 동맹을 맺고 사돈이 된 겁니다. 그리고 교류하던 중에 아합 왕이 여호사밧에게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라고 부추긴 거죠. 길르앗 라못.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에서 마침내 가나안에 정착했을 때 요단 동편 갓 지파에게 할당된 그 영역 중에서 도피성을 두었던 곳입니다. 이곳은 남과 북을 연결하는 상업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중심지였고 그래서 중요한 요새였죠. 이 때문에 이곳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는 종종 싸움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원래 우리 땅이었지 않냐, 우리 땅 되찾으러 가자 하고 역사적 명분을 내세우며 여호사밧에게 함께 길르앗 라못을 찾자고 부추긴 겁니다. 사돈지간이기도 했고 또 어, 이렇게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이렇게 힘이 센 북이스라엘의 눈치를 본 것인지 여호사밧은 이 제안에 두말 않고 일단 수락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와의 뜻을 좀 확인해 보자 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에 아합 왕은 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 모으죠. 그런데 그들이 하나같이 올라가십시오, 승리할 겁니다 라고 예언을 하는 겁니다. 비슷한 규모의 우리 더사랑교회, 어, 우리 교회에도 얼마나 말들이 다릅니까? 한 가지 사안을 놓고도 정말 다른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런데 사백 명이 한 목소리를 낸다? 이게 오히려 뭔가 수상하죠. 여호사밧은 다른 선지자를 찾고 이에 아합이 싫어했던 미가야 선지자가 와서 아합 왕의 죽음을 예언한 겁니다. 팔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목자 없는 양, 주인 없는 무리는 결국 왕이, 어, 리더가 죽을 거란 얘기입니다. 아합 왕은 격노하며 미가야 선지자를 옥에 가두지만 뭔가 깨름직했나 봅니다. 자신은 병사로 변장하고 여호사밧 왕에게 이스라엘 왕복을 입히고 그리고 전쟁터로 나가게 됩니다. 얼마나 비겁하고 어이없는 제안인가요? 여호사밧도 황당했을 겁니다.
아합 왕의 전투 제안에 선뜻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라고 했던 여호사밧의 말이 정말 씨가 됐는지 여호사밧은 실제로 아합의 대역이 된 거죠. 아니나 다를까 다른 조무래기들과, 조무래기들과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만 공격하라고 지시를 받은 아람 지휘관들은 이스라엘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보고 이스라엘 왕인 줄 알고 몰려옵니다. 이때 놀랍게도 적군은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는 걸 금세 알아채고 추격을 멈춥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네, 삼십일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고 하고 돌아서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게, 떠나가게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도우시고 보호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람 병거 지휘관들을 감동시키사 여호사밧을 떠나게 하셨다고 했는데 이때 감동시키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요, 앞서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팔 장 이 절에서 아합이 여호사밧에게 길랏 라못치기를 권하였다 할 때 권하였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유인하다, 부추기다라는 뉘앙스를 가진 단어인데요. 아합은 여호사밧을 전쟁터로 유인해서 목숨을 위태롭게 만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적군을 유인하여 여호사밧의 목숨을 구하신 겁니다. 한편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을 무시하면서도 비겁하게 혼자 살겠다고 병사로 위장한 아합은 아람 군인이 무심코 쏜 화살에 맞습니다. 빨리 상처를 치료해야 하는데 신중에서 자신을 나가게 하라는 왕의 다급한 명령도 여기서는 아무런 힘을 못 씁니다. 전투가 격렬해서 손을 쓸 수 없었고 결국 상처에서 흐른 피가 병거 바닥에 흥건히 고일 정도로 과다출혈이 되고 해질 무렵 결국 죽게 되는 거죠. 아합 왕인지도 모르고 무심코 쏜 화살에, 참 기가 막힌 대목입니다. 잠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거죠. 말씀하신 바 실행하시고 약속하신 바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아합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말씀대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이스라엘 군대는 미가야가 본 환상대로 목자 없는 양처럼 흩어져서 각자 집으로 돌아갑니다. 간신히 목숨을 건지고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여호사밧 왕을 기다린 것은 하나님의 책망이었습니다. 십구 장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후를 통해 여호사밧이 아합의 악행을 알면서도 아합과 손을 잡고 용납하고 묵인한 것을 크게 책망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수고와 공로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의 잘못은 좀 눈 감아 주시는 것을 종종 은혜라고 착각하지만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선행도 잊지 않으시고 그의 잘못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선견자 예후의 아버지 하나니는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의지하지 않은 것을 책망했던 선지자였는데 아사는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분노하며 그 선지자를 감옥에 쳐넣어버렸습니다. 과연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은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의 책망을 듣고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뭐라고 했는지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여호사밧은 이 책망에 대해 말로 반응하지 않고 행동으로 반응합니다. 십구 장 사 절 이하 십일 절까지는요. 여호사밧이 선견자 예후의 책망을 들은 후 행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 십구 장 사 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매일 성경 토요일 본문에서 살펴본 것처럼 여호사밧은 이미 재위 삼 년에 방백들, 제사장들, 레위인들을 유다 전역에 보내어서 여호와의 율법을 가르치고 신앙교육에 힘썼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라떼는 말이야 하고 과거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나가서 이번엔 직접 유다 전역을 순회하며 백성들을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나무와 사람은 쓰러진 뒤에야 그 키, 크기를 알 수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 선왕 르호보암이나 아버지 아사처럼 신앙의 용두사미가 되지 않고 아합처럼 벌을 피하려 감정적인 뉘우침으로 그치거나 선지자의 책망에 분노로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공의로 다스리며 백성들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도록 돕는 이 마지막 모습, 끝까지 주님께 향하는 이 여호사밧의 모습이 정말 이 왕이 선한 왕이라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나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사밧처럼 진심으로 통회하는 마음이며 하나님의 책망 앞에 순간의 수치와 징계를 모면해보려는 얄팍한 입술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으로 회개하는 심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비와 긍휼이 크시지만 그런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를 결코 죄 없다 하지 않으시니 정말 두려워해야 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바 선한 길에 머물기를 다시 애쓰는, 계속해서 애쓰는 더사랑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 우리 종종 예배 때 회개 기도를 드리는 말씀인데요. 위로와 음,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위로와 격려의 말씀뿐 아니라 책망의 말씀도 정말 달게 겸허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릇이 되면 좋겠습니다. 본능적으로 우리가 우리를 책망하는 말, 찌르는 말을 거부하고 부인하고 회피하게 되는데, 그런 책망의 말씀조차도 우리에게 참으로 우리를 살리는 말씀인 줄 알고 겸허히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도 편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얄팍한 입술의 고백과 자기 연민의 눈물로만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삶의 온전한 회개로 나와 우리 가정, 이웃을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게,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생명과 구원을 약속하시고 주님께 돌아오는 자 주님께서 넉넉히 받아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아버지, 때로는 우리를 책망하시고 또 우리를 훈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책망 앞에 주님 정말 겸허히 그 말씀 앞에 엎드리고 자복하고 주님께 돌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백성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낮은 마음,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마음으로 주님 앞, 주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추석 연휴 동안 또 사람들을 만날 텐데 그들이 혹 우리를 또 비난하고 또 책망할 때 주님, 나 자신을 내가 방어하고 변호하는 것이 아니라 곰곰이 그들의 말에 기울이고 그 말, 그 말을 가지고 그 아픈 마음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또 격려와 주님의 훈계를 달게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더욱 견고해지는 우리 더사랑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공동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추석 연휴 한 주 동안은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방학입니다. 방학 기간에도 중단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계시는 곳마다 또 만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경험되게 하시고 증거되게 하시고 다시 여호와를 힘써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추석 명절 연휴를 맞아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주님을 늘 의식하고 기억하며 만나는 이들에게 정말 복음을 전하는 복된 걸음들이 되도록 어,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 연휴 기간 동안 어, 또 투병과 또 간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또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들 있고요. 또 여러 이유로 홀로 지내야 하는 더사랑 공동체 지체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기억하고 또 따스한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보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들조차도 은혜의 사각지대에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어, 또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께 올려드리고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를 힘써 알아가자라고 시작했던 주님, 이천이십오 년 어느덧 어, 구 개월을 지나고 어, 추석 명절 연휴를 맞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동안 얼마나 또 여호와를 힘써 알아왔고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그 하나님을 또 깨닫고 알게 되었을까요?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또 한 주간 방학을 맞이하지만 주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우리가 들었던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나게 하시고 또 기억나게 하셔서 주님 그 말씀으로 또 살아내고 증거하고 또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것을, 살아 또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받은 은혜를 또 우리 가족과 친구들과 친지들에게 또 증거할 수 있는 더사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중단되지 않는 그 은혜를 맛보고 또 주님께 또 영광 올려드리는, 어, 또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더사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주님 또 오가는 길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들이 가고 오는 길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또 늘 그 자리에 함께 하셔서 주님이 주인 되어지는, 되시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 그 가운데 정말 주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 발걸음들이 되도록, 복된 걸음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긴 연휴 기간 동안 또 투병을 또 해야 하고 또 간병을 해야 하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살펴주시고 또 긴급하게 또 병원을 가야 하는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 주님 그 땀을 또 그 수고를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여러 이유로 또 홀로 지내야 하는 더사랑 지체들을 주님 외롭게 두지 마시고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